안녕하세요. 플랫아이언 패션 호스트 김지우입니다.
안녕하세요. 플랫아이언 패션호스트 배아현입니다.
네, 아연씨 날씨 너무 따뜻해졌죠?
아, 그러니까요. 얼른 나가고 싶어요.
그러니까 나들이 너무 가고 싶더라고요.
<laughs> 네, 지우씨, 나들이 갈 때 이 백팩 꼭 챙기세요.
아, 백팩. 오늘 2015년 첫 번째 백팩이 나왔다고 해서 저희가 소개를 해드릴게요. 일단 색상 보시면요. 황갈색, 탄색과 그다음에 블랙 색깔이 준비가 돼 있어요. 근데 이 색깔, 지금 보여드리는 이 탄 색깔이 2015년도에 대세 색깔이라고 하네요.
세 가지 매력이 한꺼번에 들어있습니다. 먼저 덮개 부분을 보면요. 이렇게 악어 패턴으로 돼 있고요. 네, 정말 여성들에게 끊임없이 사랑을 받고 있죠.
악어, 나 너무 좋아해. <laughs> 나 완전 좋아해.
근데 이 악어 패턴뿐만이 아니라 여기 보면 스트라이프 패턴으로 돼 있어요.
옆에는 옆선을,
네. 전 이렇게 악어 패턴과 스트라이프 패턴이 잘 어울리는지 몰랐거든요.
그러니까 보통 보면 밑에는 이렇게 또 민자 패턴으로 돼 있는데 보통 한 가방 안에 한 가지나 두 가지 정도만 패턴이 들어가 있거든요.
네.
근데 이 백팩은 독특하게 세 가지가 들어갔는데 다 잘 어울린다.
네. 그러니까요. 이게 좀 무난한 거 좋아하시고 화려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도 바디가 민자니까 위에 화려한 걸 포인트 삼아서 들고 다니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
그러니까요.
네.
그리고 일단 또 저희가 짜자잔 보여드리면요.
아, 여기를 안 보여드릴 수가 없죠. 네.
가방에 지퍼가 달려있어요. 양 옆으로.
그러니까요.
이쪽에도 있어요.
그러니까 한쪽만 있는 게 아니에요. 사실 저는 이렇게 지퍼 달린 가방을 메고 다닐 때 좀 허둥지둥 하거든요. 어디 있는지 몰라서. 근데 양쪽에 다 있으니까 정말 편리한 것 같아요.
그럴 때 있죠. 제가 한번 매볼게요.
네. <laughs> 진짜 이런 어떤 의상에도 잘 어울리는 백팩인 것 같아요.
짠. 이렇게 매면, 짠! 이렇게 매면요.
너무 예쁘다.
예뻐요?
네. <laughs> 탐나는데요?
<laughs>
지퍼 길이가 길어서 어떻게 손을 넣어도 쉽게 뺄 수가 있을 것 같아요, 물건을. 네.
그러니까. 근데 게다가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.
아, 자석으로 돼 있구나.
정말 강한 자석이 붙어 있어요.
맞아요.
그리고 안에는 지퍼가 한 번 더 있거든요.
이중 잠금 장치네요.
여기 이중 잠금 장치로 돼 있어서 되게 안전하게 가지고 다닐 수가 있는 거죠.
아,
그리고 일단 오늘 보시면요, 로고가 조금 바뀌었어요.
네.
로고 색상이 원래는 18K 금장 도금으로 돼 있었거든요.
네. 네, 네.
근데 아주 심플한 무광 블랙으로 저희가 바뀌었고요.
무광 블랙으로. 네.
일단 그리고 보시면 이 가방 자체가 너무 가벼워.
그러니까요. 백팩은 사실 들고 나갈 때 좀 무겁거나 짐이 많을 때 들고 나가잖아요. 근데 백팩이 무거우면 소용이 없어요.
그쵸.
근데 가벼우니까 어떤 물건을 넣고 다녀도 노트북 같은 것도 가볍게.
정말 무거우면 소용이 없어. 그러니까 제가 좀 어깨가 좀 안 좋은 편이에요.
네.
그래서 좀 요새는 백팩을 메고 다니려고 하는데 하다 보면 어깨가 축축 처진 경우가 있거든요.
네.
가방 때문에 자체가 무게감이 있었기 때문에.
네.
근데 전혀 너무 가벼워. 나 안 맨 것 같아 지금. <laughs>
저희가 딱 무거운 거를 넣을 수 있다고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죠.
그쵸.
네, 여기 이음새 부분. 여기가 뭘로 돼 있죠?
지금 소가죽으로 이루어져 있어요.
아, 그러니까요.
일단 위에 있는 이 고리 부분하고요. 연결 이음새, 팔 이음새랑 이 밑에 이 이음새까지 다 저희가 단단하고 아주 견고하게 만들었습니다.
그러니까요. 네.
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무거운 물건을 메고 다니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사실은 사진으로만 보면 이거를 비교할 수가 없으니까 나도 가방을 좀 그래서 인터넷 사기가 좀 힘들 때가 있거든요.
그러니까요. 네. 네, 얼른 만나보시라고 하고 싶네요.
<laughs>
<laughs> 이 백팩 어디 가면 만날 수가 있죠?
저희 인터넷에서만 구매가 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인터넷 플랫아이언에서 구매가 가능하니까 들어오셔서 지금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 네, 얼른 구매하세요.
네.